일론머스크가 자신의 회사에서 아이폰 사용을 일체 금지시키겠다고 으름장을 놨습니다. 애플이 자사의 운영체제에 오픈AI의 인공지능 기술을 통합하려고 하자 정보 보안을 이유로 거부감을 드러낸 건데요. 머스크는 그동안 오픈AI에 대해 유난히 공격적인 태도를 보여왔습니다. 얼마 전에는 오픈AI에 소송을 걸었다가 취하하기도 했죠. 그가 번번이 오픈AI에 대해 대놓고 반감을 드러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론머스크의 애플 금지령이 현실화될 경우 앞으로 테슬라, 스페이스X, X, 뉴럴링크, 보링컴퍼니, xAI에서 직원뿐 아니라 방문객들도 애플 기기 사용에 제한을 받게 됩니다. 출입문 앞에서 애플 기기를 차폐 보관함에 넣어둬야 드나들 수 있다는 겁니다. 이번 애플과 오픈AI의 기술 통합에 대해 일부 보안 전문가들도 우려하는 의견이 있지만 일론머스크는 유독 맹공격을 퍼붓고 있는 듯합니다. 그는 애플이 자체적으로 AI를 만들 만큼 똑똑하지도 않은 데다가 오픈AI의 보안은 더더군다나 믿을 수 없다며 소름 끼치는 스파이웨어가 될 것이라고 비난했죠. 이처럼 오픈AI에 대해 공격적인 태도를 견지하고 있지만 사실 일론머스크는 오픈AI의 탄생을 도운 주역입니다. 2015년 창립 멤버로 시작해 2018년 이사직을 역임하고 물러났는데요. 이후 오픈AI가 비영리 단체로 시작한 초심을 잃고 거대 상업기업으로 변모했다며 노골적으로 비판해왔습니다. 인류를 위해 안전하고 유익한 AI를 개발한다는 원래의 사명을 버렸다는 것이죠. 일론머스크는 오픈AI가 지향하는 일반 인공지능이 언젠가 인류를 지배할 거라며 잠재적 위험성을 경고해왔습니다. 하지만 그도 인공지능을 다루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상업기업이며 자율주행이라는 구체적인 응용 분야에서 AI를 활용하고 있으니 괜찮다는 걸까요? 그는 2023년 7월에 창업한 AI 스타트업 xAI의 경쟁사로 애플과 오픈AI를 지목하고 있는데요. 이 회사는 챗GPT와 경쟁하기 위해 약간의 유머를 갖춘 챗봇 그록을 출시했지만 아직까지 두 회사와는 비교 대상이 안 됩니다. 한편으로는 오랫동안 머스크가 자신 있던 로봇공학에 오픈AI가 진출한 것이 그를 짜증나게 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오픈AI의 CEO 샘 알트먼은 로봇 업체 피규어 AI에 투자했는데요. 테슬라 봇이라 불리는 옵티머스와 같은 휴머노이드 피규어 제로원을 보유한 업체죠. 샘 알트먼은 언어 처리와 추론을 통해 로봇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근 xAI가 과대 광고 의혹을 받으며 8조 이상의 투자금을 유치한 가운데 머스크는 이 신생기업에도 무언가 서사를 만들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전 세계에 있는 자신의 회사 사무실, 공장 및 시설에서 애플 기기를 금지하겠다고 위협함으로써 다가오는 경쟁에 제로섬 게임으로 임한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어제의 동지가 내일의 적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과 같은 거대 기업들이 오픈AI의 기술을 활용하거나 고급 AI를 자체 개발하면서 그 대결 구도 또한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위클리 사이언스였습니다.